날씨가 너무 뜨거운 체감 사십 도, 어우, 체감 사십 도의 온도에 아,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날 낮 세 시 반입니다. 야외에서 변색 렌즈 테스트를 며칠 전에 했는데요. 어, 변색 렌즈가 gray하고 brown밖에 없냐는 문의가 있어서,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야외에서 눈부심을 줄여주는 변색 렌즈 직접 햇빛 아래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Gray, brown도 있지만 blue, red brown, stone gray라고 하는 다른 색깔 렌즈, 변색 렌즈가 추가로 준비되었고, 아, 도로에서 하다 보니까 약간 소음인데 양해해 주기 바랍니다. 네, 기존의 렌즈보다 더울 때 더 잘 변하는 photo gray와 brown은 지난번에 보셨을 텐데요. 약간 gray라도 blue gray, 그 다음에 약간 red brown, 그리고 좀 더 어두운 시원한 느낌의 gray, 그 다음에 좀 더 블랙에 가까운 gray, 일반 gray, brown도 일반 brown, 그 다음에 어, 고온에서도 잘 변하는 brown, 그리고 red brown, 이렇게 다양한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변색 렌즈라고 무조건 gray, brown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본인 마음에 드는 컬러로 눈부심을 더 줄이고 시력 보호도 할 수 있는, 어, 방법으로 선택되면 좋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지속적인 촬영은 좀 어렵네요. 그래도 궁금하신 분이 계셔서 문의가 와서 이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습도도 사십 퍼센트 가까운데도 한낮에도 이렇게 진하게 변하는 변색 렌즈를 직접 야외에서 체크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